생산 모듈의 작업실적 프로세스는 주간 생산계획 프로세스에서 만들어진 생산계획으로부터 제품 입고까지 이어지는 전반적인 흐름을 진행하며 제품이 생산되는 과정을 한눈에 파악할 수 있습니다. 본 프로세스의 전체 흐름을 살펴보면 생산이 이루어진 제품에 대한 작업 실적을 입력하고 소요 자재를 투입하는 활동을 진행합니다. 이후 입력된 실적을 바탕으로 제품의 검사 여부에 따라 최종 공정검사관리 프로세스를 거쳐 생산 입고까지 진행합니다. 기업의 업무 방식에 따라 무검사품이 존재하는 경우 환경 설정에서 작업 실적 작성 시 자동 입고되도록 제품의 입고 시점을 설정할 수 있습니다. 먼저 작업 실적 입력에서 제품의 작업 실적을 입력하고 제품에 필요한 소요자재를 투입할 수 있습니다. 소요자재는 기본정보 프로세스의 제품별 공정별 소요자재에서 입력된 소요자재를 조회하거나 직접 입력하여 투입 처리할 수 있습니다. 생산 과정에서 부산품이 발생한 경우 부산품 탭에서 부산품을 입고 처리할 수 있습니다. 이는 재상품 이동 기타 입출고 프로세스의 기타 입고로 처리됩니다. 작업 실적이 사내 생산 워크센터인 경우 생산 품목이 무검사품이고 자동 입고가 설정되어 있다면 작업 실적 입력 시 바로 입고 처리할 수 있습니다. 검사품의 경우 최종 공정검사관리 프로세스를 거쳐 생산 입고를 진행합니다. 자동 입고를 사용하지 않는 경우는 생산 입고 대기 조회에서 입력한 작업 실적을 조회하고 생산 입고 입력 화면으로 이동하여 입고 처리를 진행합니다. 투입자재의 공용자재가 존재하는 경우 월 공용자재 투입 배부, 투입 수량 조정 프로세스를 통해 월별로 작업 실적에 배부하여 투입할 수 있습니다. 생산 과정에서 불량품이 발생한 경우 작업 실적 불량 수량 조회에서 불량으로 입력된 데이터를 조회하여 재작업 지시, 자재 재생 프로세스에 재작업 지시를 통해 불량품의 작업 지시와 생산을 진행하고 자재 재생 처리를 통해 불량품을 해체하여 생산 작업 시 해당 자재를 다시 투입할 수 있습니다. 작업 실적이 사내 외주 워크센터를 통해 진행된 경우 외주 용역비 전표 처리에서 조회하여 외주 용역비 전표를 작성합니다. 이 비용은 제품 원가의 외주 용역비로 반영할 수 있습니다.
입력된 생산 실적에 실적부서 및 공수 정보에 대한 변경이 필요할 경우 실적 생산부서 일괄 수정해서 일괄로 변경할 수 있습니다. 본 프로세스에서 저장한 데이터는 작업실적 조회, 자재 투입 조회, 생산입고 조회 등에서 확인이 가능하며 여러 형태의 조회 화면이 제공되어 필요한 정보를 쉽게 활용할 수 있습니다. 이상 작업실적 프로세스에 대한 전반적인 내용을 살펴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